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또 어, 이렇게 주목밭에 나왔습니다. 아, 주목밭에 이렇게 에, 저희가 아, 출하를 앞두고 어, 출하를 앞두고 어, 또 제초 작업을 깨끗이 해서 어, 고객들한테 에, 이렇게 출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목은 어, 천년을 산다는 어, 이 조경수, 어, 또 관상수, 어, 또 어, 묘지에 에, 이렇게 에, 쓰는 아, 아주 어, 어, 좋은 주목인데요. 아, 지금 오 년이 넘었습니다. 이 주목이. 에, 그래서 아, 뭐 물론 작은 것도 있지만은 작은 것도 있지만은 아, 이렇게 에, 좋은 상품이 에, 많이 있습니다. 아, 작은 건 오천 원에서부터 어, 칠천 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아, 이렇게 다양하게 저희가 아, 고객 맞춤 서비스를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주목이 필요하시면 아, 우리 에, 아, 조경업자, 아, 또 어, 이렇게 필요하신 어, 우리 에, 관상수, 어, 또, 어, 또 정원에 에, 또 묘지에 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아, 저희가 아, 정말 에, 주목 어, 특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봄까지 에, 내년 봄까지 에, 이렇게 특판을 해서 어, 저희 에, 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문 전화 아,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전화 주시고, 또 회사폰 아, 공일공 오칠사칠 오팔오구로 어, 또 어, 여러분들 어, 전화 주시면은 아, 친절하게 에, 저희가 아, 이렇게 에, 고객 에, 맞춤 납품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